주령이 기름 좀 남았나?
달라고? 주령이가 그래?
응. 기름 좀 남으면 좀 달라고. 그러더라고. 그래도 고구마가 시원찮다.
응?
고구마가 시원찮아.
아이, 캤어.
캔 건데 이게 저거요?
나온 거요. <laughs>
그럼 또 캐가 두 번 캐도 되겠는데?
응. 좀 거기서 뭐가 나와. 뿌럭지만 내는 거지.
뿌럭지가 앉는 거지 뭐.
아이, 안 하노. 아이, 갔어. 일리 가는 게?
응. 일리 가는 게 낫잖아.
아이, 천천히 가.
콩 다 됐네 벌써.
예?
콩 다 됐어.
응. 소리 맞으랴 영구로 저기요 말로. 아이고, 여기 우거져서.
주령이 왔다 갔어?
안 왔어.
왔다 간 줄 알았네.
안 왔어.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내가 대추 이만큼 줬어. 내 거. 주랑이 왔길래 대충 가지고 그런다고 내가 이만큼 주었어.
뭐, 뭐, 줬어?
<laughs> 예.
대추 딸 거 한 두 통 나올, 두 말 될래나? 두 말은 될래나 모르겠네. 딸 거. 주령이는 대추 다 가져갔고?
남았지. 저때 나중에 한 거 그만큼 남았지.
알어? 남은 줄? 줘야지.
아는데 모르겠어. 잊어버렸을 테지 뭐. 가져가라 그래.
오면 얘기해. 가져가라고.
가져가라고. 오면 가져가라고 얘기했지. 배 넣은 데도 안 넣었으니까.
아, 배도 아직 안 가져갔어?
배 안 가져가서 여기다 넣어놓으랴.
언제 쓰려고 어떻게 놀아 그래요?
천장에 쓸라나 봐.
어제 배 비고서 많이 힘들었나 보네. 병원에 간 거 같아.
예?
병원에 간 거 같아.
누가?
아우려.
아이, 가야지. 원래.
그러니까
가야요.
병원에 간 거 같아. 어저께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 제 그저께도.
아이, 그럼 뭐 수술했는데 뭐 힘들지.
술을 먹었대요.
예?
술을 먹으면 안 되는데 술을 먹었다 그러더라고.
먹고 싶은 거 못 참아, 그 사람도.
아니, 친구들 만나서 막 먹었다 그러더라고. 친구들은 아, 괜찮을 줄 알고 먹었더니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
술을 왜 먹어? 수술해서.
그러니까 술 먹으면 안 되는데 절대 먹지 말라 그랬다는데 괜찮은 것 같아갖고 먹었더니 죽었다 그러더라고.
암 수술한 사람이 술을 왜 먹어? 한국의 아버지는 오래 사는 거 봐. 늙어서 그래.
가만히 있으니까 그 양반은.
응?
가만히 있으니까.
천천히 가. 어지럽다, 얘. <laughs>
오늘 사람 많을 것 같아요.
왜?
오늘 60세부터 65세까지
응.
무료 접종을 했는데 저기 한정으로 한대요. 한정으로. 그래서
저게, 먹으러 저게. 그러니까 그러더라고. 어저께 그러더라고. 형님 왜 주사 안 맞았어? 그래. 나 안 맞았지, 아직. 그래도 맞았대요. 성환 가서 태원이 마누라.
누가 아,
성환 가서 맞았대요. 주민등록 가져가라 그러더라고. 아무튼
사탕 줘? 사탕?
아니, 사탕 먹지 말라는데.
사탕 먹지 말래요?
예, 단 거.
왜? 단 거.
응.
여기다 놔, 그냥. 쌀 와갖고 저기 회관에다 들여놨어. 한 포.
네가? 언제?
오늘 왔어.
오늘? 쌀은 여전히 오는데
약 400m 앞 시속
밥은 안 해 먹어.
밥은 안 해 먹어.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한 포씩 나눠 갖자 그래.
네?
노인네들 한 포씩 나눠 갖자 그래.
떡 해먹는데야.
떡을 뭐 얼마나 한다고, 떡을. 왜 밥 안 해 먹고 떡을 해? 밥 해 먹으라고 주는 걸 갖다가.
몰라. 아니, 하거나 말거나 난.
그 재건 엄마가 저기 할 거야 아마.
예?
지가 떡해서 나눠주려고.
아니, 밥 안 해 먹으니까.
임신수는 적하니까. 밥 안 해 먹으면 밥 공급해주지 말라고 그랬거든 다.
내비도 아무 소리 말어.
그리고
또 병길이 엄마가 뭐 한다고 어쩌고 그러더라고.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구간입니다.
한대요?
병길이 엄마가 해먹으려고 그러나 보다 같아요.
어, 월급도 주걸랑 그거.
월급 준다고 병길이 엄마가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 해 먹어야지 이걸.
예.
어?
진짜 언제 해먹으려나 몰라.
반찬은 얼마든지 저기 사 먹으면 되는 거고 까짓 거. 응?
그러게 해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얘기들 하는 게. 저때 재건이 엄마하고 형기 엄마하고 얘기하더라고.
음. 월급 40만 원씩인가 얼마 줄걸?
준다고 월급 준대요. 그렇다고 그러더라고.
응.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말 안 했는데. 저때 재인 엄마가 또 찰밥 한 번 해먹었어. 그래서 바 올라가서 가져왔어. 찰밥을. 뒤와서 배 쓸던 날이라 그날.
음. 맞아. 그날 찰밥 한다고.
너 가라 그랬더니 안 갔더라.
안 가. 꼴 보기 싫어갖고. 아, 용암리길 포장을 빨리 해야 되는데.
네?
용암리길.
어떤 길?
세브랑팅에서부터 저기 철익이네.
응.
밭 끄트머리 거 캠핑카 거까지.
한대요?
내가 신청했어. 포장해달라고. 연암산서부터 세브랑팅까지 하려고 했는데 저 동의를 안 하잖아. 땅 들어간 사람들이 길에 땅 들어간 사람들이. 그래갖고
그거 뭐 돈 줄 줄 알고?
예?
돈 줄 줄 알고? <laughs>
아니 지 땅에다가 하지 말라 이거지. 포장하지 말라 이거지.
왜 포장하지 마라 그래? 어차피 길인데. 에이 참. 저는 안 댕기나?
안 다니니까 그러지.
아유 찬찬이가 어지러워. 아유. 아유.
뒤로 이렇게 켜, 뒤로.
예?
앞으로 이렇게 하지 말고 뒤로 제치라고.
뒤로 제꼈어, 나. 근데도. 집은 없네, 여기 다.
응?
집은 없어.
근데 원래 들이었잖아, 여긴 다. 이쪽이 마을이지.
운영리가 어디에, 여기가. 여기가 뭐요?
여기? 나도 몰라. 무슨 동네인가. 큰 동네네, 뭘, 여기.
그래. 소금부츠도 아니야?
응?
소금부츠.
소금부가 여기 있게요?
응, 저게.
여기는 충청도 땅인데? 여기가 종축장이야, 저게. 종축장, 이게 나무 심어 있는 데가 다.
응.
거기도 다 개발되잖아. 산업단지. 들깨가 갑자기 연글어갖고
응.
다 쏟아지겠더라고, 보니까.
말랐을 거 아니야, 먼 여기여서? 너?
안 말랐어.
안 말랐어?
그럼 비 왔는데 뭘 말라. 난 조금밖에 안 되겠더라고. 반말도 안 나오겠어.
<laughs>
반말이 아니라 두어 대밖에 안 나올 것 같아. 다 죽어갖고 뭐.
짱 깔고 그냥 막대기로 투덕거리고 가지고 쬐끄만잖아, 키도.
거기다 다 양파 심어야겠어.
안 마시면서 어떻게 해. <laughs>
팔러 다니지 못까지. 차 있겠다 뭐 팔러 다니면 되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이게 종축장이라니까. 성환 종축장. 왕림리 여기.
왕님이요?
왕림리 송덕리. 이쪽 우신리.
우실리?
이게 성환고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약 200m 앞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청소하는 건가 보지?
응?
청소해요. 매일 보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너도 봐줘야 되잖아?
응.
어디에? 여긴가?
응. 내려. 여기다 세워야겠네.
예?
여기다 세워야겠어.
<coughs>